지금 바- 이런 환경에서도 흙탕물에다가 바람 불고 물이 많은 상태에서도 그 알투케이가 로타리를 못 친 데를 찾아가지고 해주니까 참 좋습니다.
이제 한 번 심으면 많이 심잖아요. 그러게 그 자, 장점, 장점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진짜로. 마음이 여기 있고 내가, 내가 너무 편해. 진짜. 첫째 이제 이 어깨, 어깨가 안 아프고, 아니 정신도 편하고, 신경 안 써본 게 줄 반듯하고 너무 좋아. 나는 최고예요, 진짜.
저는 수도자 콩하고 진짜 잘 맞습니다. 콩하고. 이게 좌우가 뭐 덤이 안 나오고 딱 맞아 떨어지는 게 너무 좋아요. 콩에는 이겁니다. 콩에는 진짜. 보통 헛골이, 헛골이 조금씩 더 이렇게 붙다 보면 한 고랭이 덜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근데 편차 없이 딱딱 맞으면 한 고리라도 더 심어지니까 아무래도 수확량도 더 낫겠죠. 예.
우선 신경을 덜 쓰니까 정신적으로 덜 피곤해요. 참 운전하다 보면 아, 그냥 앞뒤만 자꾸 도리도리 해야 돼요. 어? 그런데 뭐 버튼만 하나 누르면 저절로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. 예. 이게 굴 잘 따면 누구나 다 선호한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이건 최고에다가 최고입니다. 최고. 예. 이겁니다. 진짜. 예. 써본 사람만 알아요. 써본 사람만. 예.
A sustainable future. Yanmar.